안녕하세요. 파이썬 자료구조 set 알아보겠습니다. 저번에 리스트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는데 오늘은 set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Set, 사실 set, 세트? 네, 그냥 영어로 set 이렇게 쓸게요. 실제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게 사실 우리나라 말로는 집합이라고 하고 있어요. 집합. 네, 수학 시간에 많이 배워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머리를 아프게 했던 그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수학 시간에 썼던 뭐 집합 set에 s 따가지고 정의를 할 때 이렇게 중괄호로 해요. 우리가 수학 시간에 썼던 그 중괄호, 집합을 정의하는 기호하고 완전히 동일합니다. Set을 정의할 때 이렇게 한다는 것까지 했고 이제 리스트를 했듯이 우리가 리스트에서 우리가 했던 거 있죠. 1, 3, 5, 7, 9, 9, 9, 9 이거를 해줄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조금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네요. 9 하나를 앞에다가 넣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 S라는 set을 출력해보자 라고 하면 1, 3, 5, 7, 9가 돼요. set과 리스트가 근본적으로 다른 것은 리스트는 중복을 허용하고 순서를 보존한다 했을 때 set은 중복을 허용하지 않고 순서를 보존할까요? 순서를 보존하는지 궁금한데 그럼 좀 이렇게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알아보면 오, 순서를 완전히 보존하지 않는구나. 9하고 5가 앞에 있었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정렬도 해준 것 같고 참, 아무튼 일단 내가 백날 95137 9999라고 해도 9는 한 번 들어갔으면 그냥 그걸로 끝이고 5 다음에 1 나왔는데 5 다음에 1 이런 거 순서 나는 보존해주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게 set입니다. 그래서 set이라는 자료구조는 리스트처럼 어떤 많은 기능을 제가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사실 이게 이거 set도 뭐 s. 뭐 하면 뭐가 많은 것 같은데 이 중에서 한 add 해볼까요? Add 여기 되나? Add 뭐 한 6 하면 네, 6이라는 어떤 요소를 이 s라는 집합에 넣어줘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리스트에서는 list.append value 해가지고 그 값을 리스트의 마지막에 넣어줬는데 set은 그냥 던져 넣어요. 그래서 대충 뭐 이쯤에 이렇게 크기 순으로 자동으로 정렬까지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런 기능을 하는 게 set인데 그래서 실상 많이 쓰는 기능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어떤 리스트를 정의하고 싶은데 제가 가진 데이터가 막 이렇게 난잡하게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좀 중복된 걸 제거해주는 어떤 리스트를 정의하고 싶을 때 L은 어떤 리스트를 정의할 건데 그 리스트를 어떻게 정의할 거야? 나는 이 집합 S를 가지고 set S를 가지고 뭔가 정의하고 싶은데 이 S에서 이렇게 중복된 9가 많이 중복돼가지고 근데 9가 얼마나 중복된지도 모르겠고 나는 그냥 대충 중복된 거 적당히 네가 알아서 없애줘 라고 하고 싶을 때 리스트 이번에는 리스트 S라고 해주면 S라는 어떤 집합을 리스트로 만들어줘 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만든 리스트 L을 같이 출력을 해보면 S는 그대로 집합 중괄호를 써서 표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L인데 L이라는 리스트는 집합 S를 리스트화 시킨 거야 라고 했더니 아, S라는 집합이 이거였는데 아, 여기 이거를 리스트화 했구나. 그러면 여기 기호도 대괄호를 썼으니까 리스트가 맞고 아, 이제 L이라고 바뀐 순간 L.append 우리가 저번 시간에 했던 거 9를 해주면 아, 예를 들어서 뭐 5를 해주면 아, L은 마지막에 중복을 허용해주고 순서를 보존하니까 마지막에 append 5 해가지고 5를 마지막에 5를 더해주면 5 뭐 중복되든 마지막에 중복되든 상관없이 보존해주고 마지막에 넣어줬으니까 마지막 그 순서 그대로 보존해주고 이런 근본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어떤 기능을 할 때 많이 쓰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반복문을 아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면 좋을 텐데 반복문을 아직 너무 모르겠다 싶은 분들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영상을 끄셔도 좋아요. For i in range 해서 제가 많이 쓰는 기능 생각나는 게 있어서 이거를 해본 건데 예를 들어서 13579 다섯 개가 있으니까 다섯 번 반복을 합시다. 물론 이거 막 여기서 length 뭐 이런 거 length라는 거 뭔지 알고 그거 쓰면 되지 않나 싶은 분들은 이 영상을 더 이상 보지 않아도 되는 분들일 거예요. 하지만 여기 element가 다섯 개니까 다섯 개를 써준 거예요. 그래서 프린트 우리가 리스트에는 많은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set에도 아마 이런 기능이 있나 싶은데 이럴 때는 처음에 L이라는 거를 리스트로 정의를 해줄게요. 리스트는 순서와 순서를 보존하고 중복을 허용하기 때문에 95137999 이걸 곧이곧대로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근데 여기서 L. 어떤 걸 해줄까요? 아, 그럼 여기서 수정을 한번 해줄게요. 처음에 L, LL은 어떤 set, 이건 방금 했던 거에 반대로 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L을 먼저 해줄게요. 아, 그러면 이걸 먼저 지워버리고, 아, 좀 이렇게 미리 좀 이런 걸 예상을 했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LL 이런 식으로 하면, 네, L이라는 리스트는 입력해준 거 곧이곧대로 기억하는 거야. 근데 set을 해주면 중복 허용 안 되고 순서 그런 거 난 기억하지 않을 거야. 대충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정렬해버릴 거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set이 됐어요. 그리고 이걸 다시 리스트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 set을 방금 만들어줬는데 여기 기호만 석! 이 중괄호만 대괄호로 샥 바뀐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됐는데 안 보이시면 이거 10초 뒤로 넘기는 거 가능하잖아요, 유튜브에서 우리. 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L이라는 리스트가 있었는데 이거를 곧이곧대로 출력할래? 아니면 중복을 좀 정리를 해줘서 이렇게 표현을 할래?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좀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이렇게 해놓으면 for i in range 해서 5개, 5번 반복할 거야 라고 하면 print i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써줄게요. 이건 나중에 썩 중요한 건 아니에요, 지금 당장. 해가지고 L 리스트에는 보면 L 해가지고 많은 기능을 볼 수가 있는데 L이라는 리스트는 이 곧이곧대로 입력한 그대로를 가지고 있는 리스트예요. 여기서 보면 count라는 게 있어요. count가 있는데 이걸 보면 value네요. value라는 거는 어떤 그 값 그 자체라고 했죠. 몇 번째의 몇은 인덱스고 어떤 몇, 아, 몇 번째의 몇은 인덱스인데 그냥 내가 원하는 어떤 값을 뭔가를 하고 싶을 때는 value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영어 적당히 그냥 우리가 의미 파악할 수 있잖아요. 이때 i의 개수를 세주고, 아, i가 아니라 여기 LL이라는 이 리스트에서 여기 첫 번째 있는 거, 두 번째 있는 거, 세 번째 있는 거, 그걸 각각 한번 출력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아, 각각 출력이 아니라 그거의 개수를 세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L의 0번째, L의 첫 번째, L의 두 번째 이런 요소들을 어떻게 출력하냐를 했을 때는 L, I로 해주면 되죠. 여기서 반복문은 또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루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i가 0부터 4까지 이렇게 돌면서 반복을 할 건데 그럼 0이 여기 있는 처음에 i가 0일 때 0이 출력될 거고 그 다음에 나중에 출력되는 게 L에서 LL0 LL0에 L에서 LL0의 개수를 출력할 거야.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자는 거예요. 또 i가 그 다음에 이거 한번 출력하고 나면 i가 1이 될 텐데 그럴 때는 print 1, 2, 아, 1, 2도 여기도 바꿔줘야겠네요. L, L 여기서 LL 첫 번째, LL 첫 번째가 땡땡 L.count LL 1이니까 LL의 첫 번째를 개수를 센 건데 어디서 세냐면 L이라는 리스트에 LL1의 개수를 세서 출력할 거야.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해보면 1이 한 개 있고 3이 한 개 있고 이렇게 쭉쭉 가다가 9는 어디서 나왔을까요? i가 4일 때 마지막이죠. 0, 1, 2, 3, 4. i가 4일 때 LL4는 9인데 9 땡땡 하고 L이라는 리스트에서 LL4의 개수를 세서 출력할 거야. LL4, 9의 개수를 L에서 세가지고 출력할 거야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기능을 할 때 이렇게 어떤 중복이 막 허용되어 있는 또 순서가 그대로 곧이곧대로 보존되어 있는 이런 리스트를 set으로 바꿔주고 다시 무슨 짓을 하고 싶어서 리스트로 바꿔줘가지고 이런 기능들을 사용할 때 리스트와 set 이 두 가지를 섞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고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